난리난 보석 임프런 근황. 여러분, 난리가 났습니다. 아, 맨날 난리예요, 맨날. 근데 진짜 난리 맞습니다. 보석 임프런, 임보런, 보임런, 뭐 여러 가지 신조어가 생겨나고 있는데요. 확실한 건 이 보석런이 상당히 유의미하다는 겁니다. 이게 어떤 거냐면요. 북쪽 폐허 일 다시 삼에 확률적으로 나오는 임프를 잡아서 보석을 먹고 중간에 나가서 은동전을 일부 돌려받고 이걸 최대한 반복하는 겁니다. 중간에 나가면 은동전을 돌려받으니까 임프를 못 만나고 나가면 은동전 한 개가 소요되고 임프를 만나면 은동전 두 개가 소요되는 겁니다. 물론 약간의 꼼수로 임프를 만나도 은동전 한 개만 소요되게 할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엄연히 따지면 이건 버그는 아닙니다. 물론 버그인지 아닌지를 최종적으로 판단하는 건 게임사지만 제가 볼 때 버그는 아닙니다. 그 이유도 영상 끝부분에 설명드릴게요. 자, 먼저 보석 임프런 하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석 임프런을 하라라고 제가 권장하는 건 아닙니다. 제가 뭐라고 여러분들께 이런 걸 권장하겠습니까? 저는 버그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게임사에서는 버그라고 판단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 여러분들의 계정에 안 좋은 영향이 갈 수도 있으니까요. 조금이라도 걱정되는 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. 그러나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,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콜헨에 있는 던전인 북쪽 폐허로 갑니다. 매우 어려움 일 다시 삼을 선택하시고 우연한 만남을 끄고 던전에 입장합니다. 첫 번째 방 잡몹들 처치하고요. 두 번째 방 문을 열고 들어갈 때 문을 열자마자 근처에 보물 임프가 나타났다라는 멘트가 뜨면 임프를 잡고 보석이 가방에 들어오는 걸 확인한 후 나오시면 되는데요. 임프가 안 뜨면 그냥 바로 나오면 됩니다. 이때 중간에 던전을 나오더라도 지불한 열 개의 은동전 중 여덟에서 아홉 개를 돌려받게 되므로 실제로는 한두 개 정도의 은동전 재화만 사용해서 보석 임프런을 한 셈이 됩니다. 생각보다 임프를 만나기 힘듭니다. 그렇게 막 잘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. 시도를 여러 번 해봤는데 캐릭터마다 너무 달랐기 때문에 뭐 약 삼에서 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 보석 임프를 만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참 여러 번 해봤는데요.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고 지루하기도 지루하더라고요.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현존하는 보석 파밍법 중 제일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인 것은 틀림없습니다. 여기서 잠깐 꿀팁을 공유하자면 두 번째 방문을 열었을 때 임프가 있으면 임프를 먼저 잡고 같이 뜬 슬라임 꽃들을 잡아줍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젠된 롤을 잡지 않고 가방에 보석들이 들어오는 걸 확인한 후 나가기를 누르면 은동전은 총 한 개만 소요되고 아홉 개를 돌려받습니다. 이때 소환된 롤들에게 딜이 들어가면 템이 안 먹어질 수도 있으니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은동전을 조금이라도 아끼시는 걸 추천합니다. 자, 그럼 보석 임프런에 대한 몇 가지 쟁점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, 보석 임프런은 버그다 아니다. 자, 보석 임프런을 두고 버그냐 아니냐 정말 말이 많습니다. 하지만 제 판단으로 엄연히 버그는 아닙니다.
첫 번째, 그냥 특정 던전에서 보석을 다량 드랍하는 임프라는 몹이 확률적으로 나오고, 두 번째, 중간에 던전을 나오면 진행률에 따라 은동전을 일부 돌려받는, 자, 이 두 가지 조합이 만나면서 만들어진 일종의 허점 같은 겁니다. 다른 말로 게임사에서도 이걸 이렇게 활용할 줄은 몰랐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. 두 번째, 그럼 보석 임프런은 지금 등장했느냐? 아닙니다. 보석 임프런은 원래 있었고 지금에서야 이슈가 된 것뿐입니다. 우리가 모르는 사이 많은 유저들이 이 허점을 이용해서 정말 많은 스타프리즘을 만들어 왔습니다. 세 번째, 과금러들은 왜 화가 났느냐? 사실 매주 보석 과금을 하신 과금러들 입장에서는 화가 나는 일일 수 있습니다. 왜 화가 나는지 제가 조금 논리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. 이분들은 스타프리즘을 남보다 빨리 만들어서 남들보다 빨리 강해지고자 했던 분들입니다. 저는 과금만으로 세계 최강이 되어서 노력으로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런 류의 게임들을 좀 좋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. 뭐 이 게임은 그런 점에서 밸런스 조절을 잘하는 편이고 꼭 과금을 하지 않고도 충분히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과금러 입장에서는 과금의 형평성이라는 게 있어야 합니다. 게임사에서 상품을 만들었고 그것을 돈을 받고 팔았고, 그럼 과금을 한 사람이 당연히 시간적으로 조금 더 스펙 우위에 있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. 과금러들도 게임사에서 판매하는 유료 패키지가 당연히 어느 정도의 효율적 우위에 있을 거라는 믿음을 바탕으로 이것을 구매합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보석 임프런은 게임사가 정한 게임의 규칙과 법칙들이 맞물려서 약간의 허점이 논리적인 게임사의 설계에서 발견된 뭐 그런 허점을 이용한 보석 파밍법입니다. 그런데 이 파밍법이 유료 과금보다 더 효율적일 수도 있다라는 말이죠. 그럼 과금 효율성에서 밸런스가 깨지게 되고 게임사에서 판매하는 유료 패키지에 대한 신뢰가 깨지겠죠. 이로 인해 과금러들이 배신감을 느끼고 앞으로 나 과금 안 해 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게임사의 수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과금을 안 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될 수도 있고요. 자, 네 번째, 그러면 게임사는 어떻게 조치할 것인가? 저는 게임사가 아닌 일개 유저라서 제가 판단이나 판결을 내리는 입장은 아닙니다. 뭐 일, 이, 삼 번 정리해드린 내용을 토대로 제 의견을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자면 보석 임프런은 엄연히 버그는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사용한 유저를 제재할 근거는 조금 미약하다고 봅니다. 다만 보석을 과금한 과금러들에게 약간의 베네핏을 주는 방향으로 보상이 이루어지는 게 조금 합당하다고는 생각합니다. 아, 물론 저는 보석 과금을 한 적은 없습니다. 뭐 지금으로서는 그게 제일 맞는 것 같고요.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니까요. 이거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, 게임사에서 모니터링할 수 있게 자유롭게 댓글로 달아주셔도 됩니다. 네, 오늘은 레나레나와 함께 갑자기 이슈가 된 보석 임프런 함께 알아보면서 이슈 쟁점 정리 그리고 레나의 생각까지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.
언제나 항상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과 제안을 듣는 것이 저는 즐겁고 또 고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댓글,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좋은 피드백은 제가 좋은 마비노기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감사해요. 질마하세요. 참고로 임프 모자 끼고 돈다고 임프 더 잘 안 나옵니다. 제가 해봤습니다.